안녕하십니까? 어, 춤스다콩에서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디야? <laughs> 청량리역에.
청량리역입니다. 리듬 댄스의 고향 청량리.
예, 그렇죠.
예.
원래 그 팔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부터 아주 그 난스텝으로 아주 유명한 곳, 저쪽에 로타리에서 홍릉 가는 방향으로 보면은 그 태평양이라는 데가 있었어요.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성바오로 병원 또 옆에 보면은 그 원 캐바레라고 먼저 생겼다가 나중에 나중에 시대 캐바레로 이름이 바뀌어서 청, 서울 지역에서 아니면 전국에서 어, 리듬 댄스의 본 고장이면서 아주 유명한 그 청량리에 와 있습니다.
아.
여기 뒤에는 바로 청량리역이고, 저 우측에 보면은요, 저기 보면은 더 호텔 디자이너스 호텔이 있는데 그 바로 앞에 미주상가 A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청량리역이고,
우리가 찾아온 목적은
리듬 댄스의 요정이시고 리듬 댄스 발전과 그리고 저변 확대에 엄청난 지대한 공헌을 하신 성채 원장님.
<laughs> 예, 그 성채 원장님 중동역에 계시다가 학원이 너무 그 잘 돼서 어, 요번에 이제 확장을 해서 이쪽으로 옮기셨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삼월 십육 일 날, 예, 그날 대대적으로 전국에 계신 많은 그 원장님들이 모인 가운데 아마 개업식을 하게 됩니다.
육 일. 예.
자, 그러면은 저희들은 그 성채 원장님을 찾아서 어, 학원을 한번 방문하도록 하는데요. 원래 좋은 선생님을 만난다는 것은 우리 일반인들이나 춤 추시는 분들 중에 아니면 매니아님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그 신중하게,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 그 내용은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 실적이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많은 그 루틴이 필요하고 최신 스텝에 많은 그 실전을 통해서 검증이 되어 있는 그런 선생님, 티파니 춤스다콩에서 제대로 소개해주고 싶은 선생님 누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예. 바로 성채 원장님이 대표적인 분이시고요. 성채 원장님은 자석에 끌려다니는 쇳가루처럼 모든 팬들을 이끌고 다니시는 성채 원장님의 매력 있는 분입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움직이는 그 걸음걸이 하나도 다 예쁘신 분이에요. 예, 근데 우리, 우리들의 어떤 그 칭찬으로만 이게 이해가 된다면 달라지겠지만, 전국에서 이미 많은 분들이 검증되어 있고 알아주는 그 성채 원장님, 그분께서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 많은 그 루틴 속에 그 예를 들어서 춤의 스타일들을 모두 가지고 계신 그런 분이세요.
어우, 그 매력이 있어요. 예. 기교의 은행이라고 하죠.
<laughs> 네네네.
바로 성채 원장님.
자, 그러면은 오늘 그 오, 오늘은 지금 공사 중이거나 아마 우리가 오는 것도 지금 모를 거예요.
네, 모르시더라고요.
예, 얘기 안 했거든요.
예.
<laughs> 왜냐하면 우리는 탐방이기 때문에 어, 십삼월 십육일 날 오픈하는 날이라서 그 도대체 어떻게 하고 계신가 학원을 말없이 그냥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일. 예.
우리 저 디자이너스 호텔 앞에 하얀 건물 디자이너스 호텔 앞에 바로 미주상가 A동 그 지하에 아마 칠십 평, 팔십 평 훨씬 더 확장을 해서 가시는 것 같아요.
예, 지금 기존에 하시던 데보다 더 넓게 더 확장을 하시고 또 거기에다가 우리 리듬 댄스의 고향인 청량리로 오셨습니다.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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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청량리 역에서 어, 횡단보도를 건너서 미주상가 A동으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
자, 가시죠. 아, 네, 성채 원장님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실지 궁금해요.
저도 많이 궁금합니다.
<laughs> 아마 지금 공사를 하고 계실지, 아마 우리가 온다 그러면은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우리가 가면 갑자기 가면은 화들짝 놀라실 것 같아요.
예? 오늘 저기 우리 그 칼국수 좀 사달라고 졸릅시다.
예. 예. <laughs> 칼국수 정말 맛있어요.
<laughs> 청량리에서 우리 저, 저 시장 쪽에 보면은 저 뒤에 보면은 시장 쪽에 보면은 그 칼국수하고 또 그 청국장집, 청국장집 그 삼십 년 넘게 장사해 오시던 분 계세요.
예. 예. 청국장. 와, 예. 예, 맞습니다.
어, 유명하죠.
어, 정,
거기하고 또 골뱅이도 또 유명해. <laughs>
맞습니다. 그 뒤쪽에. 예.
어, 성채 원장님 근데 오늘 혹시 안 계시면 어떡하지? 여기 자, 아마 여기 바로 미주상가 A동 저 건너편에 건너편에 청량리역 앞에 바로 미주상가 미주상가 A동입니다.
예. 바로 앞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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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되네요.
우리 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성채 댄스 아카데미 지하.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입니다. 예.
자, 그러면 들어가겠습니다.
예, 잠깐만 잠깐만 문 열고 들어가보세요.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원장님. <laughs> 반갑습니다.
아이고, 말도 안 하고 왔습니다.
아유, 참 어떻게 이렇게 오셨어요, 갑자기?
예, 어때요?
예, 예.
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청량리에서부터 우리 성채 원장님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거 왔는데 아직 공사가 한참 중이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 한참 중이고요.
우리가 오는 줄 몰랐죠?
예, 몰랐죠, 전혀. 아, 깜짝 놀랐어요.
<laughs> 갑자기 와서 예, 가. 하여튼 저 안에 한번 들여다볼게요.
예, 예. 예, 한번 봐보세요.
예, 그래 우리 성채 원장님 근데 어디 계세요?
지금 아직 수리 중이라 저 안에 계세요.
성채 원장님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어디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쪽이네.
와, 원장님.
우와.
제가 말씀드렸죠? 요정이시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저 저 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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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그 대한민국에서 진짜 유명하신 분, 우리 티파니의 공식 사부님이시고 그냥 저 내가 볼 때 움직이기만 해도 예쁘신 분이세요.
네. 아우, 네, 이렇게.
<laughs> 그러니 전국에서 이 모든 매니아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 잘 됐습니다. 하여튼 오늘 저 말도 안 하고 이렇게 왔는데 축하드립니다, 원장님.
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축하드리고 두 분의 모습은 아마 우리 대한민국 그 리듬 댄스계에서 아주 표본이 되실 것 같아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분위기는 너무 좋습니다. 예. 자, 삼월 십육일 날이에요, 원장님? 삼월 십육일 날.
일단은 오픈하고요.
미리 일단 오픈하고
네, 학생들하고 함께 이제 삼월 사일부터 어, 기다리는 학생들하고 함께 네, 이제 연습하고 오픈하고요.
잡아주고요. 잠깐만. 네네네. 네네.
어, 오전 열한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제
그리고 이제 개원식은 삼월 십육일 날.
십육일 날.
네.
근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우리 원장님은 좋은 점이 뭐냐면 여러 스타일, 스타일, 스타일들이 있잖아요.
네.
같은 리듬 댄스 안에서도.
네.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걸 다 줘야 되잖아요.
네, 네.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도 많은 그 어, 무슨 발, 무슨 발, 무슨 발 해가지고 모든 걸 다 스텝을 갖고 계세요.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고객들이 왔을 때 원하는 걸 줘야 되거든요.
네. <laughs> 아유. 네.
그죠? 아무튼 좀, 네, 저도 믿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정말. 네.
왜냐하면 그동안 해왔던 결과가 있고 실적이 있기 때문에.
네.
우리 저 안내 좀 해주세요.
네네.
네. 아, 그죠. 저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이따 저녁 때 우리가 먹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이제 칼국수.
네, 아유, 얼마든지, 얼마든지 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저 청량리에 가면은 그, 그 삼천 원짜리 칼국수 있어요.
네. 아유, 예.
굉장히 유명한데요.
네.
이따 좀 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